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진홍색 갑옷 세트를 얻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이거를 얻으려면은 이 로섬 지역에서 황량한 해안이 떠야 되고, 그리고 금빛방이 서브 던전으로 꼭 떠야 됩니다. 이거 아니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금빛방은 이 황량한 해안에서 이제 다리 밑으로 건너오잖아요. 여기 밑에 반지 있는 곳, 여기 어딘지 아시죠? 여기서 이 동굴로 들어가면은 이 제일 끝쪽에 극악의 확률로 뜨긴 합니다. 근데 이게 던전이 하도 많아가지고 안 뜰 확률이 높은데, 근데 여기서 뜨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주 드물게 유일하며 진정한 왕의 궁전 이쪽 들어오셔서 이 오른쪽에 있는 포탈에도 간혹 뜬다고 하는데 아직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퀘스트가 꼬이지 않게 먼저 서기관한테 가서 말을 다 걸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상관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이게 버그가 걸릴 수도 있어서 안전하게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서기관한테 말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 서기관 퀘스트 있죠? 책도 건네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밍을 시작할 건데요. 먼저 금빛방이 떴다면 참치왕부터 잡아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잡아도 상관없긴 한데 참치왕 잡는 게 좀 귀찮기 때문에 저는 먼저 잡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금빛방에서 이제 파밍을 해주셔야 되는데, 파밍이 아이템을 줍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엘리트 몬스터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 엘리트 몹이 진홍의 왕주화를 떨어뜨리는데 이게 총 3개가 필요해요. 근데 이거는 체크포인트에서 찍기 전까지 무조건 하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엘리트 몹을 잡으면은 다시 체크포인트 가서 쉬고, 그리고 다시 나와서 이 엘리트 몬스터를 잡고 주화를 파밍하고 다시 체크포인트 가고 엘리트 몬스터를 잡고 주화를 파밍하고 이런 식으로 총 3번 반복을 해주셔야 되고, 진홍의 왕 주화 3개가 모이면은 이제 이 빨간 왕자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지로 그러죠. 여기 곡물입니다. 이걸 선택하시면은 얘가 통수를 치고 사라집니다. 자, 이제 확실하게 하시려면은 여기 다시 들어가셔서 빨간 왕자가 없어졌는지 아니면 있는지 다시 봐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이제 없어졌을 겁니다. 근데 간혹가다 버그가 걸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혹시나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참치왕을 잡았던 불신자의 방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끝으로 가시면은 빨간 왕자가 바로 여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붉은 왕자가 아니라 붉은 왕이 된다고 말을 하네요. 이제 말을 다 걸면은 이렇게 진홍색 경비병 세트를 줍니다. 솔직히 그냥 색깔 놀이긴 한데 뚝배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얘 서기관한테는 말 걸어도 뭐 딱히 주는 건 없고요. 파의 왕족보다는 조금 더 방어력이 높긴 하지만 그냥 대부분 색깔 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진홍의 경비병 세트 얻는 방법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